자, 뇌과학 올림피아드 하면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이 층까지 있는데 일 층에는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그 수업을 다 녹음한다고 녹음기 갖고 녹음하는 친구의 커피, 캔커피 한 세네 개씩 들고 와서 마시면서 한마디도 안 빼먹으려는 친구도 있고, 좀 늦게 오고 마음의 여유가 있고 얘를 정말 즐기러 온 친구들은 이 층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이 층에서 욕은 나오는데 올해 재밌었던 건 맨 끝에는 둘이 앉아서 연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이 층은 좀 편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, 잘 보시면 여기서 얘기해 주는 이유가 이 애들은 어쨌거나 이 친구들은 이 대회를 참가를 했어요. 참가를 했으면 기억이라는 게 남습니다. 기억의 종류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기억은 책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이 네 가지를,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키워드를 잡으셔야 되는 게, 자, 잘 보세요. 이 친구들은 어쨌거나 이 대회를 참가를 했습니다. 그 기억이 남았다면 그거는 사실 기억이 돼요. 사실 기억이 됐는데 얘들이 갔는데 그때 어, 뭐 어떻게 지나가는 잘생긴 남학생을 봤거나 아니면 정말 이쁜 여학생을 봤다면은 이 대회에 대한 기억이 살짝 변해요. 즐거운 대회로. 운 좋게 잘 찍어서 상까지 받으면 아주 좋은 기억으로. 그렇게 되면 얘들한테는 이 올림피아드를 참가했던 이월 일일 서울대 문학관의 대강당이 가기만 했던 사실 기억 외에 참 따뜻하고 겨울이었는데 푸근하고 즐겁다는 기억으로 남습니다. 그게 일화 기억이에요. 기억이 같은 사실을 갖는데 다른 기억이 되거든요. 그럼 이 친구는 그 다음에 좋았던 기억을 가졌기 때문에 몇 년 뒤에 서울 대강당을 갔을 때 자기도 모르게 알게 모르게 기분이 좋아져요. 그러면 편한 마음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. 기억이 행동을 바꾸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먹고 살기 싫어, 힘들어서 인형에 눈을 붙이는 아르바이트를 했어요. 처음엔 인형 눈 붙이는 좀 힘들었는데 자꾸만 붙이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. 정말 잘 붙여요. 쭉쭉쭉 눈 감고도 붙이고 전화 받으면 붙이고 티비 보면서 붙이고 그러는데 다시 먹고 살만해가지고 그만뒀어요. 그리고는 이십 년 뒤에 다시 살기 힘들어져서 인형 눈을 붙이는데 또 처음처럼 다시 버벅대고 힘들게 붙여요. 이거를 작업기억이라고 합니다. 반대로 처음 자전거를 타는 걸 배웠을 때 많이 넘어졌습니다. 그리고 타는 걸 쉽게 못 배웠는데 이십 년 동안 자전거를 안 타다가 어느 순간 자전거를 탔더니까 자전거를 잘 타요. 그거는 <clears throat> 학습기억 또는 서술기억이라고 표현하는데, 이런 식으로 같은 행위를 했어도 기억이 다르다는 겁니다. 뭐 눈치 있는 친구는 알았겠지만 둘 다 습득하는데 시간이 다르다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기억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나머지 기억은 다음 시간에 해드리겠습니다.